안녕하세요. 쫄쫄장기입니다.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. 제가 후수기마를 잡았습니다. 상이 같이 올라가지고, 근데 조를요 이쪽을 열었어요. 제가 이쪽을 열었고 첫수로 마가 올라왔기 때문에 차 같이 올라갈게요. 이거 잡아도 되나요? 돌아오면요, 차가 잡으면 차가 잡으면 되니까 돌아올 수 있는데, 포가 또 갈까요? 아, 지금은 포가 또 가면 여기가 이제 차가 위험하니까 그냥 돌아오겠습니다. 한 칸 옆으로 가고 돌아오고, 장군 부르고 내릴 때 뭐 끼우거나 그런 수도 둘 수 있네요. 상달라고 한번 가보고요. 붙이고, 양쪽 장군이 오면은 조금 곤란할 수 있겠습니다. 차가 올라가서 지키는 것보다는 앞으로 넘어서 한번 지켜볼게요. 붙이고 또 잡으러 오나요? 하하하. 차를 달라. 자, 좀 위험해졌네요. 잡는다, 잡는다. 마가 이제 못 움직입니다. 아예 상장이라. 왕을 옆으로 해야죠. 왕을 옆으로 해야 되고, 차는 또 피해야 되고, 차 달라고 하면 차가 한 칸 못 가고 두 칸. 차 잡히는데요, 이거 열면. 그쵸?
차가 상으로 달라 그러면은 갈 곳이 없습니다. 여기 못 가고요. 여기도 못 가고. 차가 지금이라도 나가야 되는데 마한테 잡히고, 여기를 붙였을 때 차가 포달라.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오면요, 마 걸리고요, 차 걸려요. 차가 여기 잡으면요, 자꾸 마가 여기 잡을 때 여기 차 잡히니까 잡고 잡고 차 잡으면 그냥 잡으면 되죠. 다리 두 개니까. 상이 돌아갔고요. 일단 장군을 한번 부를게요. 상이 가고 이쪽 포를 달라. 이쪽 포를 달라. 차 지키고요. 포로 잡습니다. 점수가 유리해서요. 포로 그냥 졸아하고 대를 하겠다는 거예요. 이러면 대를 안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. 그렇죠. 이렇게 점수가 유리하니까. 그 다음에는 포가 돌아와야 되는데 왕을 살짝 옆으로 해주고 상 달라고 해주고요. 상이 뭐 특별히 갈 곳이 <laughs> 뒤로, 아 이쪽으로 상 올라와서 상장 한번 부르고, 그 다음에는 차가 못 나오나요? 차가 못 나온다. 여기 가서 <laughs> 가면은 일단 올리고요. 제 차를 막고는 있는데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졸 달라고 해주고, 아, 마가 지켜준다. 마가 지켜준다 그런 수네요. 잡고요. 여기 또 잡겠다 이겁니다. 아직도 점수 10점 차이니까요. 그렇죠. 포 없지만, 이거 없어지면 포 없지만 상대 포 두 개인데 좀 할만하죠. 그래 들어갔고 일단 <laughs> 잡고요. 여기 졸까지 잡고, 그 다음에 수는 상이 가서 마달라 그러면 마가 이쪽으로 올 텐데 여기를 붙이면은 잡으면은 거는 거죠. 이쪽으로 가서 마 걸고 포 걸고 그런 수입니다. 마달라. 마 여기 한 곳 나올 수 있네요. 아, 차를 달라고 했으니까 한 칸 옆으로 가지고 마는 이쪽으로 올까요? 이쪽으로 갈까요? 아, 그냥 여기 잡을 걸 그랬어요. 그쵸. 잡고 차 잡을 때 다시 잡으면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. 또 마달라 그러고, 마 어디 갈까요? 이쪽 갈까요? 이쪽 갈까요? 말을요 그냥 눌러 놓을게요. 말을 눌러두고 자 빠지고 상의 한 번, 두 번 가면 잡을 수 있습니다. 마달라 잡고요.
이렇게 마무리됐고요. 마지막은 아니고 이 부분이요. 이 부분에 왔을 때요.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 되었겠네요. 제가 놓치는 수. 포랑 상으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은 그런 모습이니까. 그 다음에 제가 후수였고요. 상 같이 올라가지고 찾기를 반대편을 열었어요. 보통 이쪽을 열었는데 차 올라가고요. 여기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이걸 잡음으로써 포가 어디를 먼저 걸잖아요. 보통 얘가 붙어 있으면은 살을 잡는다거나 차가 없으면 차를 건다거나 하는데 조를 하나 잡을 수 있었고요. 근데 여기에서 잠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이렇게 지킨다. 문제는 여기는 이제 차를 걸 수가 있습니다. 차가 피하면은. 근데 상이 잡진 않겠죠. 강공으로 차가 잡을 수도 있겠네요. 이러면은 제가 점수는 뭐 2점 정도 높지만 문제는 여기 이제 잡혀야 되고요. 수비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, 이런 거죠. 이것도 이쪽으로 하면은 곤란하기는 곤란하네요. 옆으로 하면 상장도 나오니까 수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냥 돌아왔고요. 그 다음에 돌아오고 잡고요. 졸 하나 잡고 시작은 해서 좋은데 차가 여기 끼우면서 약간 그랬죠. 이렇게 진행을 하고, 근데 이 자리가 지금 열면은 차가 잡히는 자리긴 합니다. 마가 차달라해서 피하고요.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장군이라 한번 피해줘야 되고, 그냥 차가 말을 잡았고요. 말을 잡고 다리가 두 개, 차가 여기를 잡아도요. 잡을 때 두 개가 돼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장군 부르고 점수가 이제 많이 유리하니까 15점 차이 나요. 그래서 포랑 조를 그냥 교환하면서 차를 없앴습니다. 이래도 10점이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고 또 포로 잡고요. 여기까지 잡으니까 이거는 점수 1점밖에 손해 안 받고요. 이건 만약 포가 잡으면은 이렇게죠. 상으로 마로 포 이렇게 지켜줘야 되는데 차한테 잡히니까 그래서 안 잡았고 달라 그럴 때 이 부분은 그냥 상으로 잡았으면은 그냥 금방 마무리 됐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<laughs> 상포 가지고는 뭐 할 게 없죠.
근데 뭐 이렇게 진행은 했고요. 마지막에 여기까지 잡히면서 이것도 못 잡습니다. 잡으면 차 뒤로 가면은 또 잡혀요. 그래서 뭐 점수 차이도 점수 차이지만 이러면은 역전이 아예 불가능하니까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 네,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